우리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성경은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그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어떻게 하라고요? 떠나라 그랬습니다. 달신을 숭배하는 그 우르 땅에 온갖 우상 숭배가 만연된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애굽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태양신이 숭배되는 그곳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온갖 바벨론의 우상들이 가득한 곳에서 너희들은 떠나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성경은 떠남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떠남으로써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에서 계속 반복되어지는 것이죠. 이 천로의 역정은 그 떠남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존 번연이라고 하는 17세기 청교도가 이 천로의 역정을 썼습니다. 잉글랜드 내전에 우리 예전에 종교개혁, 영국 종교개혁사를 공부했던 적이 있었는데 잉글랜드 내전이 일어났었죠. 청교도 혁명이라고 불리는 그때 전쟁에 같이 참여했다가 죽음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고민하는 기회가 되었어요. 그때까지는 존 번연이 훌륭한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청교도 아내 메리와 결혼하면서 이 메리가 이제 혼수를 가지고 올 때 가난했기 때문에 가져올 수 있는 혼수가 없었어요. 책 두 개를 가지고 옵니다. 청교도 책 두 개를 가지고, 하나는 조지 폭스의 순교사 열전이라고 하는 순교자들의 이야기의 책을 하나 가지고 오고, 또 하나는 청교도의 책을 가져오는데, 이 책을 존 번연이 읽으면서 회심을 해요. 아, 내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나는 구원받아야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복음을 전해요. 예, 존 번연이 복음을 전하는데, 평신도 설교자로서 복음을 전하는데 설교를 했다는 이유로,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왕의 허락을 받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찰스 2세에 의해서 감옥에 투옥이 됩니다. 베드포드라는 감옥에 오랜 시간 투옥되게 되죠. 이 감옥에서 쓴 책이 바로 이 천로의 역정입니다. 우리 교회 그레이스북스에도 천로의 역정도 있고 천로의 역정 해설서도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책을 읽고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천로의 역정은요, 천국을 향해 고난의 길을 걷는 크리스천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성도의 일생을 보여주는 거죠. 영어로 표현하면 Pilgrim Progress, 즉 순례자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우리나라에서는 번역을 할 때 천로역정이라고 번역을 해놨던 것이죠. 문학적 장르는 판타지입니다. 우리 영화를 봐서도 아시겠지만 판타지예요. 이런 성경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그린 판타지가 많죠. 뭐가 있어요? 제 말 듣고 있죠? <laughs> 뭐 하신 것 같은데. 나니아 연대기가 그런 경우죠. 그리고 또 반지의 제왕도 사실 뭐 그게 뭐 복음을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그래도 기독교의 메시지가 많이 묻어 있죠. 반지의 제왕도. 판타지 소설입니다. 천로의 역정. 그래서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성경과 교리적 내용을 소설 속에서 녹여놓았습니다. 금방 우리가 이 영상을 한 15분 봤지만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겠죠? 그죠? 성경에 있는 내용을 녹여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신앙서적이 바로 이 천로의 역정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가장 사랑받는 책이 이 천로의 역정이에요. 스펄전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천로의 역정을 1000번 이상 읽으셨습니다. 그만큼 사랑하고 가장 많이 좋아하는 책이 바로 이 천로의 역정이었다. 특히 청교도를 사랑하는 청교도의 후예들은 이 천로의 역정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던 것이죠. 한국에서는 1985년도에 캐나다의 장로교 목사인 게일에 의해서 한국에 소개됐는데 표지가 이렇습니다. 천로역경 <laughs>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것이죠. 여러분, 앞에서 처음 시작할 때 장망성의 도시가 그려집니다. 여러분, 장망성, 이 장망성이라는 말은 장래에 멸망할 도시다 라는 것이죠. 바로 이 세상을 가리킵니다. 계시록 9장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사탄의 왕, 세상의 왕의 이름이 히브리어로는 아바돈이고 헬라어로는 아볼루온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여러분, 영화가 시작할 때 이 마을이 있었는데 이 마을의 왕이 아볼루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죠? 세상의 왕이, 세상의 권세자가 마귀, 사탄, 아볼루온이다 라는 것이죠. 이곳은 바로 속이는 자가 다스리는 곳이죠. 여러분, 세상은 세상 권세 잡은 마귀가 다스리는데 속이는 자입니다. 아까 우리 새벽 아침에도 말씀을 들었지만 세상은 우리를 속인다고요. 환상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은. 그러나 여러분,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돈에 의해서 질식을 당하죠. 그죠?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또 인간이 노예가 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인간이 노예가 됩니다. 돈의 노예가 되죠. 사람의 노예가 됩니다. 쾌락의 노예가 돼요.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의 노예가 되죠. 우리는 세상의 이 얄팍한 가르침에 따라서 속고 그들의 노예가 됩니다. 이런 역사는 항상 그랬어요. 늘 다스리는 자가 있었습니다. 즉 봉건 영주가 다스리는 세상은 봉건주의 세상이었어요. 그죠? 자본가가 다스리는 세상은 자본주의 사회가 됩니다. 누가 다스리는가가 문제예요. 인간은 거기에 쉽게 흡수되어서 노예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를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 노예된 우리가, 세상에 종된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고와 세상의 방식에 찌들어서 세상의 노예가 된다고요. 애굽의 노예가 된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죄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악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잠식할 수 없다라고 믿으면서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고통과 번민의 도시였어요. 이 크리스천이 살던 세상, 그 장망성이 바로 고통과 번민의 도시였어요. 일을 하면 할수록 계속해서 노예가 되는 것이죠. 계시록 14장 8절은 이 장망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니라. 아멘. 이 세상은 진노의 포도주를 먹여서 사람들을 취하게 만드는, 쾌락으로 취하게 만드는 세상인데 이 바벨론 세상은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에서 너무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언젠가 무너집니다. 이 세상에서 성을 쌓고 내가 안전하겠다, 내가 이 정도 성을 쌓았으니까 안전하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무너질 세상입니다. 돈으로 쌓는 세상은, 세상 지위로 쌓는 세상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악된 세상을 떠나서 어디로 가야 되죠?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있죠. 그런데 크리스천에게 책이 찾아옵니다. 그죠? 믿음의 길잡이가 먼저 이 마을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 봤더니 책이 있습니다. 책을 보기 시작해요.
이 나레이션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이 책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책이 사람을 찾아온다 그랬죠. 이게 사실 우리가 믿는 성경의 진리를 담고 있죠. 여러분, 성경의 말씀이 나를 해석합니다. 내가 성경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나를 해석한다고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크리스천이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어떻게 됩니까? 짐이 커져요. 짐이 커져요. 가족은 못 봐요. 가족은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짐이 무거워져요. 자, 퀴즈. 주영아, 기회를 줄게. 이 책은 무슨 책일까요? 주영이. 아, 어려워요. 목사님이 좋아하는 책. 무슨 책? 어? 천로역정? 그거 말고 더 좋아하는 책. 우리 시우. 오, 맞아요. 우리 주영이도 알고 있었죠, 그죠? 오, 그래요. 맞아요. 성경책이죠. 여러분, 성경책은요, 읽으면 읽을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성경을 공부하면 볼수록 날아갈 것 같은 즐거움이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건 그 다음이에요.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무겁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여러분들을 무겁게 한다고요. 짐을 지어줘요. 이 나레이션에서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책에는 겪어보지 못한 친절함이 담겨있다. 그렇죠? 복음이 담겨있어요. 그런데 바로 잡아야 할 잘못된 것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건 뭐죠? 율법이에요. 성경은 두 가지입니다. 따라합시다. 율법, 복음. 성경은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율법을 가르쳐줘요. 율법을 우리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모든 게 <laughs> 죄예요. 맨날 나는 죄만 지어. 짐이 무거워요. 이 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또 동시에 성경은 우리에게 복음을 가르쳐주죠. 오늘 제가 오전에 어떤 말씀을 전했습니까? 결론에서 어떤 말씀을 전했습니까? 그 심판이 누구에게 떨어진다고요? 죄를 지은 우리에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떨어지고 우리는 자유함을 얻는다고요. 이게 복음이죠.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 가끔씩 우리 교회에서도 예전에도 그랬어요. 목사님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 배울수록 너무 마음이 무거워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잘한 겁니다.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 머무르면 안 됩니다. 복음의 자유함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멸망받는 게 아니라 이 멸망을 예수님께서 가져가셨구나라고 하는 겪어보지 못한 친절함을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돼요. 거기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거룩한 뻔뻔함을 가지셔야 돼요.
내가 죄인이구나. 그런데 나는 구원받았지? <laughs> 이게 여러분들의 자세여야 됩니다. 나는 못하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셨구나. 여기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도시의 기원과 다가올 전쟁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책에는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이 세상이 어떻게 타락했는지 장망성이 되어버렸는지 책이 가르쳐줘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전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죠. 그래서 크리스천은 이 책을 열심히 길을 갈 때에도 집에 있을 때에도 이 책을 늘 열심히 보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내와 다투게 되죠. 아내가 오해를 합니다. 만류를 합니다. 당신 미쳤어요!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너 미쳤구나. 너 예수에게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너 교회에 요즘 다니더니 너 정신 나갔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저는 자주 들었어요. 우리 김미영 권사님도 들었고 이남희 권사님도 들었고 여기 분들 많이 들었어요. 영광스러운 비난입니다. 아멘 하셔야 돼요. 영광스러운 비난이에요. 뭐라고요? 크리스천이 그 얘기를 들었다고요. 예수님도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가족들한테. 그죠? 여러분 이 말을 여러분들이 안 들으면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너무 가볍게 신앙생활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 물론 그래 내가 미친 것 단단히 보여주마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남든지 홀로 떠나든지 선택해. 우리는 언제나 선택해야 됩니다. 오전에 우리 말씀드렸죠. 그죠? 엘리야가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를 섬기려면 여호와께 나오고 바알을 섬기려면 바알에게 나가라. 둘 중에 하나만 해라. 선택해라. 신앙은요, 선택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세상 그 무엇보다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가족보다. 오늘날 우리 시대는 가족이 우상이 된 시대예요. 가족을 위해서라면 신앙까지도 내려놓는 게 오늘날의 상식이 되어버렸죠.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가족을 외면할 수 없어요. 끝까지 가족, 여러분 크리스천이 오늘 좀 야속해 보이죠. 그래도 처자식을 내려놓고 가? 너무 나쁜 아빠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2부가 있습니다. 우리는 2부까지 다루지 않을 텐데 2부에서는 결국에는 이 크리스티나도 천성을 향해 나가게 되죠. 남편의 편지 때문에, 남편의 그 전도 때문에 결국에는 나가게 됩니다. 따뜻한 아버지예요. 나쁜 아버지 아니에요.
그러나 이런 오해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9장 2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아멘. 그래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길을 떠나게 되는데 떠나다가 전도자를 만나게 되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천이요, 땅을 치면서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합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짠 하고 나타납니다. 이 전도자는요, 우리로 적용하자면 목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해주는 목사. 이 목사가, 전도자가 여기서는 그냥 말로써 교훈을 하지만 천로의 역정 원문을 보면 두루마리를 줘요. 두루마리를 주는데, 두루마리, 여러분 옛날에는 성경이 두루마리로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두루마리라는 표현이 있는 겁니다. 두루마리를 주는데 그 두루마리를 펼쳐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겁니다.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라고 하는 글귀가 적혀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빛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하는 말을 전해줍니다. 원문에는 이게 없어요. 그런데 나레이션에, 이 영화에는 이런 표현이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어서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당신의 슬픔, 그 눈물을 통해서 보시오. 그냥 보면 안 보이는데 당신의 슬픔, 그 눈물, 우리가 삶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의 고통과 아픔과 힘겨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주님이 보라는 곳을 보라는 거죠. 그러면 뭐가 보입니까? 빛이 보여요. 여러분, 우리가 힘겨움이 없으면 주님을 찾지 않아요. 답답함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가지 않아요. 근데 슬픔의 눈으로, 눈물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죠? 똑바로 걸어가라 라고 말합니다. 오른쪽이나 좌쪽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똑바로 나아가라 그럽니다. 치우치지 마십시오. 여기도 쳐다봤다가 저기도 쳐다봤다가 뭐 언젠가는 또 내가 갈 길 가겠지. 아닙니다. 우리 나중에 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엉뚱한 길로 가버리고 맙니다. 앞으로만 가야 돼요. 뛰어가야 돼요. 원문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로의 역정 원문에. 그래서 이 전도자의 말을 듣고 귀를 막습니다. 왜? 주변의 사람들이 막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막 이런 소리가 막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크리스천이 귀를 막고 뛰어가면서 뭐라고 외치는가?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거야 라고 외치면서 빛을 향해서 뛰어가게 됩니다. 이게 천로의 역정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귀를 막으십시오.
세상의 귀를 막으세요. 돈이면 다 된다는 세상에, 여러분, 제가 어제도 유튜브 영상 하나 봤는데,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기독교인은 아닌데 너진똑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철학적이고 굉장히 좀 그런 유튜브 제작자인데, 그 사람이 봤을 때 이 세상, 우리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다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의 머릿속이 너무 물질주의로 꽉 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회에 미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유튜브 영상을 봤어요. 불신자도 알아요. 이 사회에 미래가 없다고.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관 가운데, 그리고 가장 쓸데없다고 여기는 가치관 가운데 1위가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쓸데없다라고 생각하는 가치관, 이타심입니다. 이런 건 필요 없어. 이타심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4%, 일본이 32%고 중국이 26%인데 대한민국은 4%. 이타심 그런 거 필요 없어. 나를 위해서 사는 거야. 대한민국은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젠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지 않아요. 무시무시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에 귀를 막아야 돼요. 앞으로 향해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우리는 뛰어가야 됩니다. 이 말씀하고 마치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앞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빛을 보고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천로를 향해 나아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